7월 18일 딱국이 뉴스입니다. 부정선거 계엄 찬양 윤 어게인 3종 세트를 장착한 전한길 씨, 국민의힘 입당 완료. 근데 아무도 몰랐대요. 심지어 당도 몰랐대요. 온라인 입당이라. 김용태 의원은 즉시 쫓아내라 고 불끈. 안철수는 내란 계엄당 되겠네 라고 버럭. 윤희숙은 이게 혁신이냐 위기제조냐 라고 걱정. 한동훈은 국민이 어떻게 보겠냐고요. 그런데 지도부는 입당 거부제도 없어요 라며 수수방관. 딱국이 생각엔 이건 극우 세력의 국민의힘 침공작전 1단계 아닙니까? 당내 인사 초청받아 행사 돌고 다음은 전당대회까지 넘본다고요? 딱국이의 경고 한마디. 정치도 필터링 없으면 탈나요. 국민의힘 정체성이 무엇인지 명확히 밝히고 극우 세력이 당원으로서 정체성과 맞는지를 최소한 심사해야 하지 않나요? 이상 딱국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